뒤에서 후방 빌드업. 아, 하지 말라니까 진짜. 아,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마라 비수마야. 아, 나 이제 미치겠네 진짜. 아니 쉬운 거를, 아, 호이비를 넣을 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죄송한 말이지만 이제 더 이상 못 봐주겠어요 저 친구. 이거는 VR 보면 퇴장이야. 발바닥으로 무릎을 아예 끝났다. 퇴장이다 퇴장. 이 좋은 경기 분위기 속에서 괜히 되도 않는 이상한 컨트롤 해가지고 쉽게 다시 리턴 주고 나가서 공 받으면 되는 거를, 어휴, 경기 다 말아먹네 진짜. 아, 2대0 리드까지 와가지고 이제 후반전 20분만 더 뛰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소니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지금 차였거든요. 천천히 해라 노팅엄. 너네 내가 한 대 준다. 오케이. 아이, 좀 살살 해라 이것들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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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얼굴 밟히는 거 아니야? 아, 경기 초반부터 손흥민 선수에 대한 견제가 너무 심해요 지금. 여기서도 클루셉스키가 공을 주고 나가는데 넘어뜨리고 때리고, 와, 뭐 무에타이 알았어 너? 아, 22번 너 이름이 에이즈란, 에이즈네. 이름이 에이즈네. 야, 저 바이러스 같은 놈 저거 손흥민 선수를 대놓고 차네요. 이름이 에이즈예요. 이름부터가 저 바이러스야 저 친구는. 아, 좋은 볼. 아, 셉셉이. 아, 소니. 미스터, 아, 소니. 아, 소니가 시작하자마자 지금 득점 찬스가 왔는데. 아, 근데 컨트롤이 좀 안 좋았어. 그 퍼스트 터치 자체가 약간은 소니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되지가 않았고 살짝 뒤로 되면서 이 슈팅 각이 조금 줄어졌어요. 네, 타이밍도 조금 늦어졌고. 근데 저런 건 좀 넣어줘야 됩니다. 아이, 좋은 볼. 소니, 미스터 소니. 아, 오늘 손흥민 선수한테 니코 윌리엄스를 붙여넣으면서 뭔가 약간 어우 니코야 좀 적당히 해라 이 자식아. 니코 윌리엄스 이 친구가 상당히 빨라요. 빠르다 보니까 소니가 이 스피드에 아무래도 장점이 있는 선수라 니코 윌리엄스의 전담 마크로 소니를 막아보겠다. 스티븐 쿠퍼 감독이 오늘 지면 아마 진짜 잘릴 거예요. 아, 패스 좀 똑바로 해라 이 새끼야 비수마. 아, 진짜 건들건들거리는 게 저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진짜. 아, 패스를 너무 똑바로 안 하는데 얘가. 아, 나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죽겠어 저 비수마. 아, 패스 좀 똑바로 좀. 아, 오늘 소니가 공 잡으면 항상 지금 두 명이 붙어. 미치겠어. 지금 소니가 공 잡으면 여러분 두 명씩 붙어요. 니코 윌리엄스가 일단 1차적으로 와서 방어를 해주고 22번에 에이즈 선수까지 와가지고 아예 쌈 싸먹는 느낌으로 지금 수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도기가 이러면 좀 많이 도와줘야 돼 소니를. 셉셉이. 오케이, 소니 슈퍼 소니 시저스. 아, 양보 너무 많이 한다. 양보 너무 많이 해. 안 했으면 좋겠어. 자기가 했으면 좋겠어. 아, 미치겠다. 이번 시즌 볼 때마다 소니가 저런 위치에서 양보를 은근히 많이 해요. 이 주장의 무게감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양보 안 하고 자기가 그냥 갖다 후렸으면 좋겠어. 오케이, 존슨 툭 찍어 놓아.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또 이빨. 또 이빨 표정. 이거 왜 하는 거야 이빨 이거. 진짜 미치겠다 여러분. 쟤는 득점 찬스나 아니면은 크로스 잘못 올리거나 공 뺏기고 나면은 맨날 이빨을 맨날 이렇게 해요. 아니 그냥 뭐 포로처럼 이렇게 아쉬워할 수도 있고 옆머리 이렇게 내리는 아쉬움 표할 수도 있고 뭐 얼굴을 감싸줄 수도 있는데 쟤는 맨날 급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오늘 경기 여기서 굳이 오버페이스 해가지고 토트넘이 막 헥헥거리면서 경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가져가면 돼요. 야, 여기도 엘랑가 무서워요. 엘랑가. 와, 여기 엘랑가 카운터 어택이, 아, 무슨 볼이야. 사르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사르 저거. 그냥 쉬운 거 해, 너는. 아, 네가 자꾸 이상한 볼을 주려고 하면 되냐. 어우, 파울이지, 이거는. 아, 로메로 형 열받게 하지 마, 제발. 지금 제발 그냥 쉬운 거 주고 나가. 너 이상한 볼을 자꾸 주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사르가 자신의 본분을 좀 잊고 있어요. 자기가 잘하는 게 저런 패스가 아닌데 활동량 많이 가져가지고 패스 쉽게 쉽게 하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뛰는 게 사르의 또 본 모습인데 자꾸 사르가 비스마한테 이상한 자극받았나? 각 선수들마다 각자의 캐릭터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소니가 2대1 상황이 오기 전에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 그거 아닌 이상은 오늘 경기가 좀 쉽지 않아요. 야, 얘네 오늘 컨셉 확실하네요. 자, 롱스로잉. 와, 로리델랍이 온 줄 알았습니다. 야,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볼리. 우와. 야, 비카리오 뭐해? 아니, 비카리오 뭐해? 이걸 왜 쳐내는 거야? 나 진짜 비카리오 이 친구 때문에 미치겠네. 아니, 여기서 이거를 펀칭을 왜 하는 거야, 비카리오는. 이거를 뭐 공이 또 뜨거워, 오늘도? 비카리오 지난 경기 때 공 뜨거운 거는 이제 끝났잖아. 아직도 공이 뜨겁나, 저 친구? 야, 노팅엄 팬들 지금 미쳤어요, 지금 응원 열기가. 다시 한번 롱스로잉 가져갑니다. 아, 이 롱스로잉 왜 이렇게 무섭냐? 볼리 머리 보고 올리는데. 야, 이 로리델랍이 온 것 같은데, 여기. 와, 볼리. 야, 오늘 진짜 스토크시티가 돌아왔다, 진짜. 와. 아, 비수마 형, 진짜, 씨. 아, 이건 파울 아니야. 지가 넘어진 거야. 아, 비수마 좀 집중해라. 와, 포로. 아, 형, 지금 그 따봉하면서 웃을 때 아니야. 아, 리액션 하나만큼은 여러분, 여기도 국가대표예요. 헤딩 하나 하고 손흥민을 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아니, 헤딩했어. 놓쳤어. 빨리 내려가면 되는데 갑자기 소니를 쳐다보면서. 오늘 같은 경기는 소니가 좀 영리해져야 돼. 내가 뭔가 해결을 하기보다는 나를 통해서 다른 선수들이 살아날 수 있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히샬리송은 오늘 솔직히 하는 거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소니가 원톱으로 하면 안 된다고 했던 게 이런 것 때문이긴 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 오늘 소니가 원톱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소니도 공 못 잡았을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원톱으로 소니가 안 나오고 윙으로 나오는 게 맞는데 이게 원톱 공격수들한테 오늘 같은 경기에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저 자리에 있는 선수들이 오늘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 상대가 라인이 높냐? 아니야. 상대는 라인이 낮아. 그럼 소니가 원톱을 들어간다고 해도 어차피 소니가 자기의 장점이 뒷공간 공략이 안 돼. 그리고 중앙에 상대 수비수가 없냐? 너무 많아. 와! 와! 히샬리송!
야, 두 경기 연속골. 야, 두 경기 연속골. 야, 잠시만. 이런 게 히샬리송이지. 와, 살아난다 진짜. 아니 진짜 살아난다. 이게 여러분 토트넘이 강해지려면 이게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답답한 경기력 때 이 뚝배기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근데 소니가 안 살아날 때 다른 누군가가 살아나야 돼. 와, 근데 지금은 히샬리송 움직임도 지렸고 크로스도 지렸고 자르는 척 하면서 살짝 돌아주고 그 다음에 머리 머리 머리. 그러니까 이렇게 답답한 경기력 때 히샬이 이렇게 살아나주면은 토트넘 이번 시즌 강해져요. 천천히 경기 가져가자. 전반전 이렇게. 조율 들어간다. 여러분 조율 들어가요. 완급 조절 들어가요. 전반전 이렇게 끝내면 돼. 앞으로 안 가도 돼요. 이러면 토트넘 이겨요. 포스텍이 진짜 변하긴 했네. 문도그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이기기 위한 전략이 뭔지 확실하게 아는 것 같아. 지금 아마 관중석에서 문도그가 야, 내 말이 맞잖아. 야, 포스텍이 드디어 조율을 하잖아. 아마 이러고 있을 거예요. 아이 좀 일어나 임마. 아 진짜 아픈 척 되게 하네 이거. <laughs> 미치겠네 진짜. 리플레이 봐도 뭐 그냥 살짝 뽕에 긁힌 거잖아. 오오오오오 아파 아파. 오오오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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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뛰어라 임마. 아픈 척 좀 그만하고 열심히 좀 해라 임마. 바로 잘 뛰잖아. 여러분 봐보세요. 방금까지 아픈 척 하다 잘 뛰잖아. 깨병이야 이거. <laughs> 잘 뛰잖아. 지금 패스 잘하잖아. 보면 안단 말이야. 저기 진짜 아픈 건지 안 아픈 건지. 니코 윌리엄스 골이다. 와, 아 맨투맨은 안 잡았어. 아, 얘가 크로스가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라 하고 싶어도 빠른 타이밍에 낮고 빠른 정확한 크로스가 올라오다 보니까 업사이드네요. 여러분 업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입니다. VR 보면 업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예요. 이거 무조건 업사이드야. 이거 업사이드 안 주면은 심판 진짜 돈 먹고 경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앞으로 잡아놓고 하나 때리자 포로야. 와, 와. 야, 포로가 이걸 봐주네. 그나마 소니한테 순도 높은 어시스트 패스를 해줄 선수는 진짜 포로밖에 없긴 하다. 셉셉이, 셉셉이. 와, 손흥민 기점. 야, 여러분, 셉셉이가 그냥 오른발로 갖다 발라버렸어. 또 시작됐어. 이 무릎 올리기 어시스트. 셉셉이가 와이프가 임신했구나. 야, 이거 손흥민 선수의 전방 압박을 기점으로 골키퍼의 실책이 나왔고요. 그리고 셉셉이의 자신 있는 측면 돌파에 이은 오른발 슈팅의 골. 이게 지금 골키퍼가 패스미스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소니가 빠른 스피드로 압박을 나가서 골키퍼가 절었어. 뒤에서 후방 빌드업. 아, 하지 말라니까 진짜. 아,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마라 비수마야. 아, 나 이제 미치겠네 진짜. 아니 쉬운 거를, 아, 호이비를 넣을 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죄송한 말이지만 이제 더 이상 못 봐주겠어요 저 친구. 이거는 VR 보면 퇴장이야. 발바닥으로 무릎으로 아예. 아, 끝났다. 퇴장이다, 퇴장. 여러분 끝났어요. 퇴장이에요. 이 좋은 경기 분위기 속에서 괜히 되도 않는 이상한 컨트롤 해가지고 쉽게 다시 리턴 주고 나가서 공 받으면 되는 거를 정신 나간 놈이 어휴 경기 다 말아먹네 진짜. 아, 2대0 리드까지 와가지고 이제 후반전 20분만 더 뛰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얘는 이래서 나는 절대 얘는 S급 미드필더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로드리가 저기서 저런 컨트롤 안 하거든. 아니 자기가 자신 없으면은 다시 벤 데이비스한테 리턴 패스를 주던지 아니면은 비카리오한테 리턴 패스 주고 다시 롱킥으로 나가면 되는데 저기서 저 이동 컨트롤을 왜 하는 건지 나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나가 임마. 우기지 말고. 아 진짜 팀 분위기 다 말아먹는다 진짜 얘가. 앞으로 리그 3경기 동안 이 선수는 다이렉트 퇴장이기 때문에 경기 못 나옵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퇴장 당하잖아요. 1월 네이션스컵까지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어차피 얘는 네이션스컵 때문에 1월달에 아예 경기를 못 뛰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부터 시작해서 다음 달 초까지 경기를 못 나오고 3주 동안 경기 못 나오고 네이션스컵 뛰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토트넘에서 필요한 선수는 맞아요. 제가 좀 거칠게 말을 하는 게 있지만 좋은 선수인 건 맞아요. 이런 볼 이 센스가 있는 선수야. 호이비에르보다는 이 센스가 있는 부드러움이 있는 선수예요. 근데 진짜 아쉬운 거는 이 부드러움이 자기가 해야 될 때랑 안 해야 될 때를 구분을 잘 못한다는 거야. 지금 팀 분위기가 2대 0이고 자기가 굳이 저기서 저런 짓을 안 해도 쉬운 걸 해도 이길 수 있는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호이비에르가 무조건 낫다라는 말은 나도 못하겠어요. 호이비에르도 분명한 단점이 많은 선수예요. 저 친구도 부드러움이 없어요, 호이비에르는. 그래서 지금 토트넘이 강해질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비수마가 한 후반전 70분 정도까지 뛰어주고 호이비에르가 남은 20분 들어와서 경기 조율 가져가는 게 토트넘의 필승 카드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비수마가 퇴장당해서 3경기랑 못 나와버리면 이제 호이비에르를 전반전부터 봐야 된단 말이야. 전반전부터 들어오는 호이비에르는 진짜 좀 암이에요, 솔직히. 비수마만큼 이 부드러움이 없거든, 호이비에르한테는. 볼 줄기라던가. Skip! Yes! Skip! 아, 스킵 좋아! 스킵! 아, 스킵은 진짜 UFC 선수야. 진짜 전사다, 전사. 셉셉이 흔들자. 때리자. 우와! 어우, 잘했다. 여러분 이런 걸로 셉셉이가 뭐 손흥민 선수 공 안 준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공격 지역까지 가서 어쨌든 유효 슈팅이 나온 거기 때문에 잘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뭐 셉셉이가 크로스 안 올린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셉셉이가 높은 지역에 가서 어쨌든 마무리까지 해준 거기 때문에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 슈팅 퀄리티가 안 좋아서 그렇지 셉셉이가. 근데 저거 좋았으면 토트넘 선수 아니에요. 비카리오. 와, 막았다. 골라인 판독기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돼 얘들아, 집중. 와, 비카리오 슈퍼 세이브. 크리스 우드가 들어와 있으니까 지금 비카리오가 못 나와. 아 근데 크리스 우드가 지금 골키퍼 앞에 서 있는 거 저거 좀 어떻게 해줘야 돼. 골키퍼 못 나오게 계속 막아요 길을. 방금도 원래 비카리오가 나오면서 펀칭할 수 있는 킥이었는데 크리스 우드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 자꾸 길 막혀서. 오케이.
야, 전사 <laughs> 스킵. 여러분, 스킵이 아파하는 거는 진짜 아픈 거예요. 포로가 아파하는 거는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 전사 스킵이 아픈 거는 진짜 아파요. 저 친구 누워있는 거거든요. 이 친구가 아플 때는 병원에 한번 데리고 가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로얄 들어온다. 와, 소니를 빼줄만 해요, 여러분. 오늘은 소니가 할 거 다 했고 교체하는 시스템 자체가 완전 잠그겠다는 거예요. 수비 선수 하면 더 투입해서 이런 걸 보면서 느끼는 게 포스테코글루가 이제는 이기는 법을 좀 터득한 것 같아요. 교체 카드도 보면은 포스텍이 이때까지 잠그는 교체 카드 잘 안 했거든요. 이제는 포스텍이 잠그는 방법도 좀 느낀 것 같아요. 이 원정 와서 밀리고 있는 이 경기에서 공격수 2명 빼면서 승점 3점 가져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안 것 같아요. 좀 팀을 융통성 있게 끌어가는 방법을 좀 배우는 것 같아요. 로얄 들어가면 이제 5백 느낌 내주죠. 로얄아, 최선을 다해서 뛰어라. 셉셉이가 아무래도 등져주고 이런 힘이 있다 보니까 전방에 좀 이렇게 놔두는 거죠. 아, 우리 쿠퍼 형님 눈이 이제 안 떠지는 거야. 우리 쿠퍼 이제 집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노팅엄 감독 쿠퍼. 근데 이 좋으신 감독님이거든요. 쿠퍼가 축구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제 새벽에 잠을 못 잤대요. 소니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분석하느라. 쌍꺼풀 수술하면 쿠퍼 감독님 눈 활짝 떠질 텐데. 쿠퍼 감독님 혹시 그 눈 수술 필요하시면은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 한번 다녀오세요. 눈 바짝 찝어가지고 눈 뜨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 토트넘이 연승을 달리고 있다.